네, 안녕하세요. 공대여신입니다. 예, 한동안 사정이 있어가지고 그 영상을 못 찍다가 오랜만에 찍게 되네요. 음, 그동안 했었던 거랑은 조금 다른 형태로 해보려고 해요. 예, 제가 그 저희 그 퀀텀리서치 카페에 계속 글을 올리고 있었는데 그 중에서 특히 이 상한가 따라잡기 시리즈가 여러분들이 관심이 많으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 상한가 따라잡기 이걸 좀 리뷰를 해보는 형태, 예, 리뷰를 하는 형태로 한번 이제 해볼까 합니다. 예, 일단 저희 그 제가 이걸 계속 게시판에 그동안 글을 쓰고 있었거든요. 예, 어디를 보시면 되냐면은 저희 그 퀀텀리서치 카페 이쪽으로 들어오셔가지고 그 공대 여신 게시판에 보시면은 쭉 이렇게 좀 제가 오월 달부터 쓰다가 좀 시간, 그러니까 개인 사정상 못 쓰다가 다시 이제 최근에 시작을 했어요. 음, 그리고 이 상한가 따라잡기 뿐만 아니라 지금 뭐 원자력부터 시작해가지고 다른 뭐 주식 관련된 거 혹은 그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도 많이, 예, 그 글을 쓰고선 하려고 하고 있으니까 오셔가지고 많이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. 어, 좀 올리기는 늦었지만 그래도 알고 있으면은 도움이 될 것 같아서, 에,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서 어제죠. 지금 시간이 새벽이니까, 예, 그 상한가 끝까지 유지한 거는 다섯 종목이긴 했는데 상한가를 도달했었던 건 총 열한 종목입니다. 꽤 많아요. <laughs> 최근에 계속 뭐 한 네 개, 두 개 아니면 스펙밖에 없다가 오랜만에 이렇게 많이 나왔네요. 자, 그러면 오늘, 그러니까 어저께 도달했던 종목들은 어떤 게 있는지 한번 볼게요. 자, 요즘 계속 좀 뭐랄까, 장세가 어떤 뭐 특정 분야 종목 이렇게 집중되고 좀 그런 게 아니다 보니까 그 종목 장세와 더불어서 정치계의 입담이 굉장히 많이 적용을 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어제는 윤석열 전 총장 그 관련주들이 많이 영향을 받았습니다. 그래서 이 가비아, 예, 정체가 애매모호했는데 이제 확실하게 윤석열 그 관련주로 편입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예, 그 사외이사가 지인이라고 얘기가 나왔는데 <laughs> 이 사외이사가 이십 년 동안 가, 저기 가비아랑 인연이 있었고 그 다음에 그 윤석열 전 총장이랑 어제 독대를 한다는 뉴스 때문에 예, 바로 그냥 뭐, 예, 장대 양봉 찍고선, 예, 상한가 찍었습니다. 예, 다, 어, 그 어떤 종목보다도, 예, 관련주다라는 얘기를 이제 할 수 있는 종목 같고요. 그 다음에 이 자연과환경, 예, 이 자연과환경 같은 경우는 그 이제 종목이긴 한데 그러니까 그 윤석열 그 저희 총장 관련 종목이긴 한데 참 여러 가지가 되게 조금 조금씩 엮였어요. 그래서 일단은 윤석, 그러니까 뒤에 다시 얘기를 할 텐데 윤석열 총, 전 총장이 그 도시재생 사업을 언급을 합니다. 그런데 이 도시재생에 관련된 좀 일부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본사가 그 충남 공주에 있어요. 근데 지금 그 윤석열 그 총장 자체는 서울 사람인데 아버님이 공주 분이시래요. 그래가지고 그 충청 세종과 묶여가지고 예, 그, 그 세종 지역 그, 그 세종 지역 그 관련주, 그 다음에 그 윤석열 그 총장 <laughs> 관련주로 공주에 있다는 이유로 예, 이게 같이 묶여가지고 지금 상한가를 찍었습니다. 근데 <laughs> 재무제표가 예, 굉장히 안 좋아요. 좀 조, 어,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예, 이 윤석열 총장이 전 총장이 도시재생 얘기를 했다고 제가 계속 그 얘기를 드렸는데, 그래서 지금 윤석열 전 총장이랑 직접적인 관련은 없어도 이 말 한마디에 도시재생 관련주들도 지금 굉장히 좀 강세를 보였습니다. 그래서 지금 보면은 첫 번째로 누리플랜이라는 회사가 있는데, 경관시설, 조명, 미세먼지 그 저감장치 같은 거를 이제 그 사업을 하거나 제작을 한 회사예요. 그래서 그 일단은 미세먼지 이슈가 가장 크잖아요, 지금 최근. 네. 그래서 이 친환경주로 굉장히 각광을 받고 있는데, 뭐랄까 좀 사업이 한번 좀 정리가 되고선 그 회사가 한번 성장하려고 좀 이렇게 준비를 하는 듯한 모습을 보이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재무제표를 보면은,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게 단순히 이슈로 떴다고 그냥 지나가지 마시고 이 종목은 한번 공부해 보시기를 추천을 드립니다. 그다음에 코리아 에스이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도시재생 때문에 예, 그 오늘 그 상한가를 찍었는데, 찍었다가 이제 내려왔죠. 끝은 좀 풀렸는데, 건설 부품 자재를 공급하는 회사로 나와 있어요, 회사는. 근데 <laughs> 굉장히 뭐랄까 시총도 작고 그다음에 재무제표 상태가 굉장히 안 좋습니다. 그래서 여긴 진짜 이슈 볼 게 아니라 상장 폐지를 걱정해야 될 회사라서 예, 말 그대로 순전히 이슈성으로 올라간 종목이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그 분류를 하기로는 이제 도시재생과 더불어 가지고 데이터 정책에 주목을 해가지고 영향을 받았다고 이제 분류를 한 그런 좀 기사, 그렇게 분석을 한 기사들이 좀 나오는데, 어, 데이터 솔루션이 상한가를 일단 찍고선 도로 내려왔고요.
그 다음에 이 정원엔시스라는 종목도 상한가를 찍고선 내려왔어요. 이 데이터 솔루션은 데이터 이제 과-, 그 관련해가지고 그 기술을 그 가지고 있다고 해가지고 주목을 계속 받았다가 추락했다 받았다가 내려갔다 이랬던 종목이고요. 그 다음에 이 정원엔시스는 그 에스아이 사업인데, 그 에스아이 사업한 업체인데 공공기관은 이제 뭐 저기 제약이 있어가지고 그 대기업이 에스아이 사업을 못합니다. 이 에스아이 사업이라는 게 그 아이티 시스템 전부 통합하는 사업인데, 그래서 그걸 주로 했었던 걸로 보여요. 그 회사 자체가. 예, 근데 그 도시재생 통해서 그 도시재생을 할 때는 도시 시스템도 통합을 해야 된다라는 관점으로 지금 좀 주목을 받았던 것 같은데, 사실 크게 연관은 없는 걸로. <laughs> 예. 그래서 일단 찍었던 게 있어서 예, 한번 언급을 해봤습니다. 자, 야당의 유력 인사는 도시재생을 얘기를 했다면, 이제는 여당은 그 전력산업을 얘기를 합니다. 사실은 제가 전력산업이 있긴 했었지만 그 여당이 되고 나서 제 정치적 그런 거랑 상관없이 전력산업이 굉장히 많이 <laughs> 죽었죠. 예. 뭐 이거는 뭐 한국만 그런 건 아니고 전 세계적으로 좀 그런 상황이긴 한데, 그래도 어쨌든 지금 그 빌 게이츠가 그 소형 원자로를 얘기를 하면서 지금 우리는 원자력에 관련해서 원, 대부분의 원천 기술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이거를 살려야 된다 이런 얘기가 좀 많죠. 예. 그래서 여당 대표도 그걸 의식을 하고선 얘기를 한 것 같아요. 근데 안타까운 거는 주식시장에서는 항상 원자력 하면 뜨는 종목들이 원자력 산업에 그렇게까지 연관이 있는 경우가 많지가 않아요. 그래서 지금 보면은 한전산업이 상한가를 갔어요. 그래서 한전산업, 저 이 회사를 찾아보고서 <laughs> 예, 이 회사는 뭘까, 원자력뿐만 아니라, 그러니까 원자력보다는 주로 화력 발전에서의 약간 뭐랄까 그 석탄 공급이나 좀 같은 용역이라도 좀 더 위험하고 좀 단순한 용역들을 도맡아서 하는 회사입니다. 그래서 원자력 관련해가지고 전혀 하진 않는데 그 시작한 지도 얼마 되지 않았고 최근에는 그렇게 계약이 되거나 한 그 거래 내역이 별로 없어요. 그래서 이게 더군다나 물에 관-, 원자력 발전소에 관련돼서 그 무, 그러니까 수처리 담당이기 때문에 그 빌 게이츠가 얘기한 신형 원자로랑은 현재로서는 아무런 상관이 없거든요. 그래서 이거 말 그대로 기대 심리 때문에만 올라간 건데, 그래서 이거 말고 하나 더 이슈가 있다면 공기업 이슈가 있는데, 그래서 원자력 이슈로 이 종목을 좀 보기에는 좀 위험하지 않나. 그다음에 제가 개인적으로 좀 관심이 갖는 건 이 서전기전이라는 종목인데, 그 이것도 마찬가지로 꼭 원자력 산업은 아닙니다. 근데 이제 위에 거는, 그러니까 여기 그 한전실업 같은 거는 그 원자력 관련 일을 할 줄 알아야 되는데, 이 서전기전은 그 전력 공급에 대한 부품에 관련된 회사예요. 그러니까 중간중간에 이제 배전해가지고 전기를 우리가 쓸 수 있는 단계로 만들어가지고 공급을 하는 그런 회사이기 때문에 발전소 개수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좋고, 그 다음에 전기를 사용하는 그 좀 대형, 상대적으로 뭐 공장이라든가 좀 이런 대형 시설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예, 쓸 일이 많은 회사, 그 기회가 많은 회사죠. 그래서 그 상한가를 찍은 것 때문에 회사를 보긴 했는데 재무제표 상태도 그렇게 나쁘지 않고, 그다음에 그 좀 더 연구를 그 파봐야 알겠지만 이거는 전기차랑도 잘하면 묶일 수 있지 않을까. 전기차 그 충전소 이런 관련된 이슈랑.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이 종목은 조금 연구를 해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괜찮, 이 종목이 정말 괜찮은 종목이다 하면은 좀 깊이 분석된 그 글을 그 저희 퀀텀 리서치에다가 다시 한번 올릴 거예요. 예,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많이 오셔가지고, 예, 제가 글을 올리나 안 올리나, 아니면 이 종목에 대해서 궁금하다면 댓글로, 예, 질문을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세 가지 종목은 그냥 종목 개별 이슈예요. 광진원텍 같은 경우는 예, 유상증자가 이슈가 있었고요. 그 다음에 지더블유바이텍은 예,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거래 정지였죠. <laughs> 정지였다가 지금 이제 살아났는데, 하필이면 정지된 시점이 뭐 코로나 때문에 주식 쭉 빠지던 그 시점이라서 올라간 것도 있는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이 미래산업은 예, 그 이스타항공 입찰 관련해가지고 예, 오늘 이제 광림에서 지분 그 취득한다고 예, 상승이 됐습니다. 예, 그 십육 일 날까지, 예, 십육 일 날 전부 이제 그 상한가를 찍은 종목들은 그래서 이렇게 열한 가지고, 예, 오늘은 조금 늦었는데 이 저기 그러니까 어제 그러니까 오늘부터는 새로운 종목들은 제가 가능하면은 장 끝나고 그 뭐랄까 저녁 여섯 시 이전에 좀 그 영상을 올리는 거를 목표로 한번 꾸준히 해보려고 하고 있어요. 글은 당연히 그 전에 올라갈 거고요. 그래서 앞으로도 많이 예, 관심 가져주시고 같이 이렇게 종목 공부 하나씩 해보는 기회를 가졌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